지니씨. 들어온 지 얼마 안 되고 작업한 것도 많이 없지만 지니 씨랑 그나마 제일 많이 한 것 같은데 경험도 부족하고 아직 많이 잘 모르는 제 부족한 기획력을 믿고 같이 따라가 주시고 같이 작업해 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지니 씨가 또 제가 여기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회사가 계속 운영되는 한 좋은 동료로서 계속 작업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도와주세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뭐라 하던 간에 입고 싶은 옷을 입으세요.
춘식이 안녕. 대표님, 제가 벌써 이 회사에 1년 반을 있었습니다. <laughs> 건강하시고요. 밥 잘 챙겨 드시고, 이사가도 계속 우리 함께 잘 지내요. 안녕. 안녕.
소희씨, 안녕하세요. 소희씨가 1년 뒤에도 우리 회사에 계속 함께 있었으면 좋겠고, 그때는 소희씨가 남자친구 분이랑 계속 만나서 꽃신을 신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꽃신도 신고 좋은 결혼 소식까지 들었으면 좋겠어요. 소희씨가 지금 우리 회사의 막내인데 막내답지 않은 걸크러쉬를 항상 이제 뿜뿜 하시잖아요. 무서운 막내예요. 무서운 막내 소희. 1년 뒤에는 소희씨가 우리 회사의 대장이 돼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소희씨가 우리 회사를 장악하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소희씨 화이팅! 센 언니가 되어주세요. 그리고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안녕. 춘식이도 안녕. 슉, 슉, 슉. 춘식이 될 건데 소희씨가 자꾸 가져가요.
안녕, 수연씨. 나는 당신이 엄청 강아지 같아요. 근데 겉으론 되게 귀엽고 약한 느낌이지만은 사실은 되게 굳은 심지에 강한 사람이라는 걸 알아요. 앞으로도 계속 그런 모습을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사랑도 하고, 그리고 아프지 말고 계속 이렇게 우리 같이 옆에서 즐거운 일 함께 해봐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희입니다. 저는 마지막이어서 2명을 하게 됐어요. 한 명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명씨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셔서 아직은 많이 어색한데 그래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거에 불구하고 진짜 열심히 노력하시는 게 많이 보여요. 누구보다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잘 하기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년 뒤에는 누구보다 더 열심히 일하시는 사람 되지 않으실까 합니다.
1년 후에도 연애도 일도 하는 일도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제 두 번째. 재현씨. 재현씨, 오늘이 딱 입사 1주년이셨는데 내년 이맘때쯤은 딱 입사가 2주년 되셨겠네요. 제가 같이 한 지도 벌써 1년이 됐다니 시간 진짜 빠르죠? 올해 유독 힘드셨을 텐데 내년에는, 아니 1년 후에는 저희보다도 누구보다도 더 좋은 일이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행복한 날이 올 거예요. 꽃길만 걸으세요, 재현씨. 1년 후에도 같이 함께할 사람들 사랑해요. 안녕.
진희씨.
소혜씨,
수연씨,
세명씨, 재현씨,
대표님 아프지 말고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꽃길만 걸으세요.
사랑합니다.